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예, 물 맑고 산 좋고 공기 좋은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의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예, 마을 중간에 핵심적으로 위치한 곳의 토지인데요. 예, 뭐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활용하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평수도 커다라고 큼직하기 때문에 활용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옵니다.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기억하셨죠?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전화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을 중간에 위치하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면사무소도 연접되어 있고요. 예, 주변으로 해서 생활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계곡이 또 멋져요. 예, 여기서 계곡까지도 걸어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 뵙겠습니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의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 답으로 되어 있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삼백칠십칠 점 팔 평입니다. 자, 매매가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아이고야, 좀 있으면 이제 별을 베야 될 것 같네요. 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경계는 여기 집 보이시죠? 그 바로 앞에 도로가 있습니다. 그 도로 앞쪽으로 해가지고 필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갖고 삼백칠십 평이 넘는데요. 예, 도로가 당연히 붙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을 쪽으로 해가지고 약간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요 앞쪽으로 가면은요, 면사무소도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생활 편의시설이 거의 대부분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산자락 바로 밑에 계곡이 있는데 계곡이 기가 막힙니다. 예, 이 부분에다가 뭐 여러분들 활용하셔갖고 수익률 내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공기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생활하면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 하시면 요렇게 뭐 집을 이쁘게 지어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주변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자, 요렇게. 자, 여러분 여기가 초등학교예요. 의곡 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경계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나가서 저 앞으로 해갖고 저 앞쪽으로는 밭을 쓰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 밭을 쓰고 있고 요렇게 연결돼서 자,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마을하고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건 되게 좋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이기 때문에 예, 뭐 그냥 바로 여러분들 집 지어도 괜찮으니까 평수도 널찍하고 길을 요쪽 편에도 물고 있고 요쪽 편에도 물고 있습니다. 예, 길을 이제 두 개나 물고 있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곳은 더 좋다라는 거. 뭐 두 분이서 같이 사셔가지고 집을 지어가지고 예, 같이 뭐 친한 분들끼리 생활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동네는 조용하고 공기는 진짜 좋습니다. 예. 자, 요렇게.
여기 초등학교 보이죠? 예, 여기가 의곡 초등학교. 자, 여기가 삼거리 코너예요. 거의 사거리라고 보면 되겠. 자, 여기서 여기로 가는 길, 학교 앞쪽으로 쭉 나가서 큰 길로 나가는 길, 이쪽에서 일로 가는 길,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는 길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예, 하수관로하고 오수관로하고 공사를 하고 있어갖고 이쪽으로 제가 들어갈 수 없어가지고 이쪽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마을 쪽에서 이제 쭉 나가면은 이쪽에 이제 편의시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집, 그 바로 뒤쪽으로 해갖고 편의시설이 다 있습니다. 땅은 큼직합니다. 거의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곳인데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나가가지고요. 공사하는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면 <laughs> 자, 길은 뭐 차량 한 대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의 폭입니다, 여기는. 자, 저기 포크레인 지금 공사하고 있죠. 예, 그쪽 옆으로 해갖고 가면은 저쪽에 땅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도 붙어 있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동하고 있어요. 자, 여기 공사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수관이 다 해갖고 저 안쪽까지 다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들어가서 촬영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리고 공사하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지 끝나는 부분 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펼쳐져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잘 보셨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여러분들 주저 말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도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 물고 있는 부분도 보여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여기 길이 있죠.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경계 표시나시죠? 이렇게 벌어졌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 여기 밭도, 요 밭도 포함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포크레인 들어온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